NCT 드림이랑 세븐틴은 17이잖아요.
무슨 세븐틴 17명
세븐틴 17명 아니야. 버논 형 있는 데잖아.
네. 아, 17명 아닌데 처음에 기획할 때 17으로 한 거예요.
처음 기획의도를 네가 왜 찾는 거야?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아, 오늘 되게 기분이 좋은 날이에요. 진짜 엄청난 분들이 오십니다. 셋 다 개 잘생겼고 연륜 있고. 자, 모시겠습니다. 나와주세요.
안나나나나나나나나.
어서 오십시오, 형제님들.
형제님들 반갑습니다.
네, 저희 회사 형님들이고요.
안녕하세요. 저는 코즘에서 음악하고 있는 김승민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또 승민 씨가 아직 눈이 잠이 덜 깨가지고.
이렇게 말하면 논란이
<laughs>
네.
생겨요. 제가 오른쪽 눈을 다 각막이 찢어져가지고 이렇게 양해를 좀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코스믹보이입니다.
오! 오늘의 new face, 진정한 주인공 장지솔!
안녕하세요. 래원식 인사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코즘에 들어오신 지 얼마나 되신 거예요?
정식적으로 이제 들어왔다 된 거는 6월.
공개. 6월 한 달 좀 넘었습니다.
한 달 해보시니까 어떠세요?
다 너무 친구 같아요.
좀 좋게 말해줘 봐봐.
아, 진짜 좋아요. 네, 편하고.
아니, 친구 같다는 건 그쪽만 좋은 거잖아요. 우리가 나이가 더 많은데.
그러니까요. 저한테 좋은 거잖아요.
아니라고!
아니라니까!
7명!
특히 요즘 코즘 콘서트 준비를 하고 계시다는데
제가 여러분들 여기 모시기 위해서 이마트24에 직접 요청해가지고 회식 자리를 한번 만들어 달라고.
이마트 24에서요?
근데 회식이 우리 회식 말하는 거 아니면 팬들 다 같이?
아, 우리 회식이요. 여기 이 자리. 예. 아, 사심을 채우시려고.
아니, 사심이 아니라.
그래서 오늘 이마트24에서 여러분들 이렇게 초대해가지고 뭉쳤습니다. 이마트24와 코즘.
따단.
나는 아니에요. 편의점래시피 이렇게.
하나, 둘, 셋. 편의점 레시피.
편의점 레시피. 아, 축축 처집니다. 아주 그냥.
그래서 이마트24 측에서 이런 간식을 먼저 준비를 해주셨는데
처음 보시죠.
아니요, 저는 이거 진짜 자주 먹어요.
어?
네, 저 아메리카노 엄청 좋아하는데 싸요, 이게.
네. 아, 가성비.
편의점에서 이거 진짜 자주 먹어요. 진짜로, 진짜로.
쓴커피.
다.
얼마예요?
1,200원인가? 1,300원 하지 않나?
오!
네.
와, 리얼이
진짜
진짜네.
등장했습니다.
네.
저는 또 집에 이게 한 박스가 있어요. 꿀약과.
받은 거요, 아니면?
진짜로. 왜냐면 제가 약과를 진짜 좋아하기 때문에.
아니, 그럼 나까지 거짓말 같잖아.
아니, 나도 진짜라니까?
난 진짜 마셔.
난 약과를 원래 좋아해.
형은 뭐예요?
나는 마들렌 먹어야지.
네, 형은 마들렌이랑 또 잘 어울리니까. 그럼 우리가 오늘 이거 먹어보는 시간을 먼저 가지면 될까요?
드릴 건데 그냥 드리면 재미가 없잖아요?
네.
와, 해놓고
아니, 잠깐만. 아니. 와, 단커피가 그냥 약간 다른 게 약간 꿀 발라져 있는 것 같지 않아요?
골든파니 말을.
모양이랑 맛이랑 완전 달라요. 난 진짜 이거 못 먹는 것만큼 슬픈 일이 없어요.
오.
우리 다 봐도 되는 거예요?
네.
아니, 안 돼.
왜 이렇게 욕심이 많아요?
아, 이거 뭔지 알겠다. 노래 관련이네.
멤버 이름 맞추는 건가?
에이. 자, 블랙핑크,
베이비 날 터뜨릴 것처럼. <laughs>
트와이스,
샤샤샤.
세븐틴, 아주 nice! NCT의 드림.
와, 이거 진짜 매장 당하겠다.
와, 대한민국 프로듀서라는 사람이.
와, NCT 드림 몰라?
NCT 드림은 알죠.
아, 알죠. 근데 긴장해서 그런 거 생각이 안 나네.
<laughs> 말은 잘하시는데요. <laughs>
그렇게 이제 네 그룹이 나왔잖아요. 네 그룹의 멤버 수를
핸드폰으로 검색해도 돼요?
안 되죠.
<laughs> 아니, 그러니까 그냥 이렇게 하자.
아, 네.
내가 블랙핑크 맞출게. 4명.
아니, 우리 같이 하는 거라고, 같이.
그러니까
사나, 모모, 미나.
아니 그렇게 3명 어차피 못 맞춘다니까? 아니 43? 43? 43?
43이 어떻게 돼? 정답! 31.
아니야, 더 많다고.
아니, 방금 나 이거 들었어요?
아니
트와이스 5명이라고.
NCT 드림 몇 명?
정답!
NCT 드림
31.
다섯 명이다, 트와이스.
아니야, 더 많다고. 이건 진짜 정신 나간 사람인데 이건 매장 당해야 되네.
와, 이건 진짜.
아니, 찍을게. 31.
아니 31 무조건 넘어.
아, 형.
나
아, 일단 잠깐만, 그럼.
그건 넘어, 그건 넘어.
통일시켜주세요, 의견을.
잠깐만요.
34.
블랙핑크 4명 확정이고요. 트와이스 한 9명 되지 않아요?
9명, 9명, 9명.
네, 13 더하기 NCT 드림이랑 세븐틴은 17이잖아요.
무슨 세븐틴 17명에
세븐틴 17명 아니야. 버논 형 있는 데잖아.
네. 아, 17명 아닌데 처음에 기획할 때 17으로 한 거예요.
처음 기획의도를 네가 왜 찾는 거야?
아니, 그러니까 어쨌든 10명 이상이라니까요.
아니라고, 7명.
아니라니까!
아니, 10명 이상.
나 콘서트 갔다 왔다고.
36 돼.
5, 4,
아, 나 잘 찍는다고.
30, 아, 30 몇이에요? 30 몇.
31.
2,
아니, 근데 NCT 드림이 NCT에서 나온 거야.
31.
이제 말해주셔야 돼요.
33.
36인데?
34.
36인데?
31.
30, 36.
아니 진짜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근데 이거 어떻게.
아니, 그러니까 몇 명인지 회의할 거보다는 못 뺄지 얘기하는 게 더 빠를 것 같은데.
오케이. 36.
하나.
36.
아, 33, 33.
뭐예요?
33?
정답?
정답은 30.
와! 내가 했었어야 되는데.
내가 대표님 나이대로 가자 했잖아.
아니, 그 표정을 읽었다니까.
일단 빼주세요.
짱커피, 짱커피.
그래, 짠 거는 안 좋으니까 나트륨.
우리 운동하니까.
그러면 우리가 다음 문제를 풀면서 이걸 다 획득을 해서 맛있게 먹는 시간 갖는 게 가장 좋으니까 우리 싸우지 말고 다음 문제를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이어 말하기 요즘.
율곡!
2.
아, 이런 거 전문이지, 우리.
첫 번째 주제는 사자성어인데 다들 사자성어.
아 근데 사자성어 너무 못해.
아, 야, 사자성어 전문가야, 진짜.
네, 나 전문가.
그럼 잠깐만, 갔다가 한 바퀴 다시 리턴하는 거예요?
네.
그러면 형을 제일 맨 마지막으로 해야 돼. 진짜 냉정하게. 우린 다 기본은 한데 형 기본도 안 되잖아.
야, 너 틀리기만 해봐.
그러면 승민님부터 차례대로 1, 2, 3, 4, 5, 6, 7입니다.
그냥 가볍게 편하게 하면, 편하게 하면 돼.
네, 그럼 바로 갑니다. 가령,
긴장하면 안 돼.
와, 봐. 그걸 센 척 해놓고
아니 잠깐만, 아니 그게 아니라 자 조용히 해봐.
와, 그걸 왜
오디오 때문에 안 들어갔어 여기가.
아, 시끄러워서.
진짜 안 들어갔어.
예, 다 조용히 합시다.
어. 아, 근데 잠깐만 자리 바꾸자. 너 여기 앉아. <laughs>
가렴 뭔지 아세요?
알죠?
알죠?
응.
여기 맞춰봐, 맞춰봐.
안 맞출래.
아니, 다 모른다고 이거. 아, 근데 뭐였어요? 근데 가렴?
가렴 주구.
아, 가렴주구.
아, 예. 진짜 목이 물면 가려면 죽어요, 진짜. 저희가 또 뺏길 순 없으니까 이 첫 번째만 마지막 그 기회를 줍시다.
갑니다.
네.
수수.
깨끼.
아, 아니 너무
수수방관. 아니 근데 맞잖아. 아니 수수께끼 맞잖아. 그럼 뭔 수수 뭔데?
수수방관.
수수관, 아 수수방관이다. 아 수수방관이다.
안 못하면서 단커피.
이제 빼주셔야 될 것 같아요. 솔직히 하나는.
와, 단커피가.
꼴보기
솔직히 너 잘 못 맞췄잖아.
아 미안해요.
나한테 사과 한 번만 해, 진짜.
다시 할게요.
네.
학수, 감언,
고대? 아 이거 진짜 너무 쉽잖아.
이사.
이사라고 하셨잖아요.
아 이설이라고 했어.
이사. 아, 진짜
얘
이설이라고 했어요.
해외 유학생이라.
발음이
까만 이사.
아.
백년, 전화,
회로.
위복.
후회, 후회, 아비,
후회 막심.
규환.
됐다, 됐다, 됐다. 김승민 됐다.
김승민만 하면 진짜 와.
정문,
정문이 뭐 어떤 정, 바를정이에요? 뭐 어떤.
와, 진짜 멍청하다.
그게 아니라
그해,
우리들?
아!
배추나무,
감나무.
사람 걸렸네!
보건교사,
와.
야!
아니,
야! 보건교사 김숙.
여기부터 이제 뺏기면 안 된다.
네, 이제 우리가 뭔가 분명히 할 수 있을 거예요. 우리 생각해 봅시다. 우리 평소에 뭐 합니까?
너가 말했으니까 또 마무리 지어봐봐.
아, 어쩔 수 없다. 그걸로 가자. 너가 이마트24로 오행시 가자. 그냥 그거밖에 방법이 없다.
아, 네.
갈게. 그냥 준비 없이 바로 가. 그냥 바로 가. 러프하게 가는 거야. 자, 이.
이 자식아!
마.
막! 야!
아, 원래 뒤에 더 있었는데 다 웃어가지고 이제 여기서 끝내는 게 낫겠다.
이 정도면은 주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막! 야!
야,
와.
와, 이 맛있는 걸 다시 보게 되다니.
그니까.
난 약과를 먹어봐야 돼.
약과가 진짜 맛있어요. 난 쓴커피.
맛있다.
근데 여기 좋죠.
그지 맛있지? 진짜 맛있어 이거.
요즘 약과 진짜 유행하더라고요.
근데 약과 진짜 맛있는 음식인데 평소에 먹던 그 미니 약과 이런 거 있잖아요. 이게 좀 차이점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그 평소에 먹는 약과는 이것보다 좀 촉촉함이 덜해가지고 그래서 입이 좀 입안이 텁텁해.
굳어 있어, 이렇게.
근데 이거는 입안에 텁텁함이 없고 뭐 사르르 녹고 혓바닥 위에 이렇게 코팅이 되잖아.
녹아요 막.
달콤함이.
아, 또 한국문화재재단과 콜라보했네. 그래서 이렇게 이쁘구나 패키징이. 아, 이거 실 스티커래. 우표래, 우표.
그 아이디어 좋다.
오, 초코다.
이거 맛있다라고 나오는 게 진짜 그냥
오! 엄청 촉촉한데? 마들렌 뻑뻑해서 사실 먹기 싫었는데 아까부터 초코가 맛있다.
이거 진짜 맛있는데? 응.
눈이 낮고 있어.
근데 보통 우리 진짜 맛없으면 하나씩 먹고 끝낼 텐데 우리 다 먹었어.
아, 근데 이거랑 진짜 이게 좋다.
아, 이게 잘 어울려.
이게 좋다. 이거 이 병 디자인 이뻐서 이거 다 먹고 또 들고 다녀도 될 것 같은데?
아, 이거 약간 맛있네. <laughs> 아, 뭐 요즘 궁해?
여러분들과 지금 편의점 먹방을 보고 계십니다. 딜리셔스 아이디어 이마트24. 우리는 다음 화에서도 무엇을 하게 될까요?
아, 배부르다.
배부르니까 우리 뭘 해야 되지?
다음 화에서 만나요.
<laughs> 편의점 레시피! 이게 이마트24에서 만나볼 수 있는 술 안주거리인데 퀄리티가 미쳤어요.
아니, 윤기가 이거 장충동에서 온 것 같아요.
와.
주사가 어떻게 돼요?
애교가 좀 많아져요.
저도 애교를 불러요.
애교 한번 볼까요?
<laughs>